상문. 혹시 이분의 주변에 누가 이 주변에 혹시 돌아가신 사람 있나요? 상문이 들었다고 그러는데?
2년 전에요.
아, 2년 전에 있어요?
부친상, 네.
그러니까 뭔지, 그러니까 상문이 있대.
2년에 부친상 당했어요.
그러면 아직 상문 가시지 않았어요. 3년 탈상이라고 그러잖아요. 3년 아직 가시지 않았으니까 뭔지 이제 상문이 들어있다 그래. 상문이 들어있고 상문이 들어왔으니까 지금 속이 안 좋고 어지러워요. 상문이 안 갔어. 지금 상문이 계속 나왔다. 내년에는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그랬잖아요. 아까 상문.
네.
제가 상문 들었었는데 내년에는 이제 3년이 되는 거잖아요.
네.
내년에는 조상 바람이 불 겁니다. 내년엔 조상이 바람이 불어서 이게 좀 시끄러워요. 집안이. 아, 나 이번 얘기하는데 지금 머리가 계속 어지러워요. 미안한데 지금 속도 안 좋고 울렁울렁 대고 머리가 어지러워요. 이번 거 빨리 얘기를 하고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직.